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요양보호사 알아야 안 당한다 2부로 인사드립니다. 노무사님, 오랜만이네요.
아, 예, 오랜만입니다. 아주 오늘 귀중한 시간을 쪼개서 왔습니다.
아, 예. <laughs> 저희가 요양보호사 알아야 안 당한다 일부를 좀 돌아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일부 요양보호사 알아야 안 당한다를 총 11만 명이 넘는 분들이 봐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서울하고 지방의 분포도를 보면 지방이 월등히 많았는데 아무래도 서울보다는 지방이 훨씬 더 열악한 상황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유선 상담을 월평균 50여 명 이상이 해주셨는데요. 제가 매번 다 받지를 못해서 송구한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재가요양보호사가 조금 더 많았고요. 가장 궁금해하셨던 거는 퇴직금이 압도적으로 많았는데요. 그 다음부터는 최저임금, 시간외 수당, 연차수당 이렇게 궁금해하셨습니다. 저희 요양보호사 노동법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한테 진짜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만들었는데 많이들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결과를 보니까 일부에서 노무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이 딱 맞아 떨어진 것이 있더라고요.
예, 보통 퇴직금에 관심이 많으실 거라고. 근데 이제 요양보호사뿐만 아니라 다른 노동자들도 다 마찬가지인데 이제 퇴직금은 권리의식이 굉장히 높으시죠.
네.
왜냐하면 이제 내가 더 이상 일을 안 하니까 못 받은 거는 신고해서 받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이번 동영상에서는 요양보호사가 일을 잠시 쉬거나 그만두게 되는 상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떤 상담 사례가 있었냐면요. 지금 같은 시기가 이제 코로나 감염병 시기잖아요. 그래서 가장 흔해진 것이 이용자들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불안하니까 좀 쉬었다 와라 인데, 이때 센터에서는 보통 그냥 기다리라고 하면서 시간만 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분들은 이제 일도 못하고 급여도 없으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런 식으로 상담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게 이제 굉장히 잘못된 거거든요. 이제 좀 생각을 해보시면은 일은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가서 하시죠. 그리고 그거에 대한 돈은 어디서 나오냐면 전부 국가로부터, 보건복지부로부터 나옵니다. 그러면은 재가센터가 하는 역할은 뭐냐? 어차피 일은 요양보호사가 하고 재원은 국가로부터 나온다면 재가센터의 역할은 뭐냐? 그 이용자와 요양보호사를 매칭하는 서비스를 하라는 거거든요. 인력 관리를 하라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렇게 매칭이 되지 않아서 요양보호사가 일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요양보호사 책임이 아니라 재가센터가 책임을 져야 되는, 경영상 위험을 부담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 요양보호사가 제대로 못해서 그렇게 된 거다라고 하는 센터장들이 너무 많은 게 문제죠.
예, 그게 사실 이제 요양보호사뿐만 아니라 다른 직종에 있는 분들한테도 똑같이 이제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를테면은 지금 뭐 회사가 물건이 잘 안 팔려서 일을 못 시키겠다. 또는 우리가 지금 뭐 인테리어 공사를 해야 되니까 일을 못 시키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러면은 일을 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임금을 못 받으니까 당장 생계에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자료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근로기준법에서 휴업수당이라는 제도를 아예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보시다시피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휴업을 하면, 일을 안 하면은 일을 안 했어도 평균 임금의 70% 이상을 지급하라는 거예요. 예, 이게 휴업수당 제도거든요.
이런 제도가 있다는 것을 요양보호사님들이 잘 모르세요. 그리고 이제 서비스 제공이 되어야 요양급여가 지급이 되는 제도 때문에 요양보호사가 휴업수당을 달라고 하면 센터는 없는 돈 달라고 하는 것처럼 받아들여서 현실적으로 받기가 어렵습니다.
예, 근데 생각해보면 없는 돈이 아니죠. 왜냐하면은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정상적으로 일을 할 때는 그것 때문에 재가센터가 이윤을 얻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돈을 가지고서 나중에 이렇게 일을 못 시킬 때는 최소한의 생계비를 지급하라는 게 휴업수당의 취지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아까 도입 부분에 잠깐 자료 화면으로도 나갔을 것 같은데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용자가 서비스를 중단하는 경우인데요. 가령 음식이 맛없다거나 청소가 불량하네 등등의 이유로 그 서비스 중단을 요구를 할 경우가 있어요. 제 생각에는 이런 경우도 휴업수당을 요구하는 게 맞다고 봐야 하는 건데 많은 수의 센터에서 이걸 계약 종료라고 근로계약서에 명시를 해놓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일을 하시는 건 이제 어르신 댁에 가서 하시지만 근로계약 관계는 재가센터랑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어르신이 이제 여러 사유가 있을 수 있죠. 뭐 갑자기 뭐 병원에 입원하실 수도 있고 돌아가실 수도 있고 또는 뭐 단순히 요양보호사가 마음에 안 든다고 바꿔달라고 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사유가 있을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재가센터는 나를 다른 일을 시켜줄 의무가 있는 거고요. 일을 시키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말씀하신 대로 휴업 수당을 지급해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뭐 그런 이유를 가지고서 일방적으로 근로계약을 종료한다라고 하면은 그게 소위 말하는 해고가 되는 겁니다. 해고. 그러니까 해고라는 게 지금 자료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뭐라고 부르는지하고는 상관없이 내 의사랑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근로관계를 종료시키면 다 해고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런 해고는 사실 우리 노동법에서 굉장히 엄격하게 제한을 하고 있어요. 정당한 이유가 없으면 해고할 수 없다라고 해가지고서 굉장히 사용자한테 엄중한 법적 책임을 묻고 있는데 그걸 이제 피해 나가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근로계약서에 쓰는 겁니다.
아, 그럼 근로계약서에 써져 있다 하더라도 요거는 해고사항이라고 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예, 아주 중요한 지적을 하셨는데요. 그러니까 계약서에 써져 있다라고 해서 그게 정당해지는 건 아니에요. 계약서에 써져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객관적으로 정당한 이유가 있는지를 봐야 된다는 건데, 이제 요양보호사분들 사례는 아니지만 좀 비슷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은 내가 뭐 아파트나 건물에서 시설관리 내지는 뭐 경비로 일하고 있는데 보통 이제 용역업체 소속으로 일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용역업체랑 건물 또는 아파트 사이에 용역계약이 해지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용역계약이 해지되면은 자동으로 근로관계가 종료된다라는 근로계약서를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 법원에서 일관되게 그거는 업체와 아파트 또는 건물 사이의 관계고 근로계약 관계는 영향을 주는 사유가 아니기 때문에 그걸 이유로 근로계약을 해지하면은 부당해고다라고 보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도 똑같이 볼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뭐 어르신이 우리 재가센터에 연락해서 뭐 요양보호사 바꿔달라고 얘기할 수는 있는데 그건 둘 사이의 문제고, 그렇다고 해서 요양보호사와의 근로계약을 해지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게 부당해고가 된다는 거죠. 네.
예, 이게 비슷한 사례가 요양보호사, 그러니까 장기요양 제도 내에 있지는 않지만 요양병원에 근무하고 계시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이 아파트 경비업체, 용역업체 요 사례와 비슷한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질문인데요. 그 휴업이 발생하고 기다리는데 이용자 매칭이 되지 않을 때가 많아요.
네.
요즘엔 더더욱 더 그런데 휴업수당을 받지 못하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이제 생활이 안 되니까 한정없이 기다릴 수가 없어서 실업급여라도 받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이직 확인서를 받으러 이제 센터에 가면 이걸 개인 사유로 사직하는 거라고 하면서 센터들이 안 써주거든요. 그래서 실업급여 자체를 신청을 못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이럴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실업급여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데 그건 제가 이따가 추가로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런 상황이면 휴업수당을 요구하시는 게 맞아요.
아.
휴업수당을 달라라고 얘기를 하셔야 되고요. 노동청에 신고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가 거기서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런 상황에서 재가센터에서 사직서를 쓰라고 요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난 사직서 쓰고 나왔다 이렇게 상담하시는 분도 많은데, 사직서를 쓰시는 순간 이건 그냥 본인이 자발적으로 사직한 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휴업수당을 받을 수도 있는 사안이고 또는 부당해고에 대응할 수도 있었던 상황인데 사직서를 쓰는 바람에 더 이상 권리 주장을 못 하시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내 의사가 아닐 때는 사직서를 쓰시면 안 되겠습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아셨죠? 절대로 사직서 먼저 쓰시면 안 됩니다. 이런 상황이 있을 때는 저희한테 전화를 좀 주시고 먼저 상담을 받아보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근로계약서상의 계약 만료가 있잖아요. 가령 이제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계약 기간이다 할 경우에 12월 31일에 계약이 갱신되지 않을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때 요양보호사가 이제 아, 나는 더 일은 하고 싶지 않아 라고 생각하고 재계약을 하지 않을 경우 이것도 개인 사유가 되는 건가요?
그거 사실 자발적 사직에 준해서 봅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제가 상담하다 보면은 워낙 이제 임금이 적으시고 고령층이고 그러시다 보니까 실업급여 받는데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데요.
예.
사실 실업급여는 내가 일을 안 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 노동법에서는 이제 두 가지 요건을 충족하라고 합니다. 이제 자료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첫 번째 요건은요. 일단 실업급여를 받기 이전 18개월 동안 고용보험에 180일 이상 가입돼 있으셔야 돼요. 근데 이제 180일 따질 때 월급을 받은 날, 보수를 받은 날을 가지고 따지기 때문에 6개월이라고 하더라도 180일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토요일 날은 임금을 안 받는 날이기 때문에 그걸 일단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아.
두 번째 요건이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내가 무조건 일을 그만뒀다라고 해서 받는 게 아니고 비자발적인 이유로 사직했을 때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비자발적인 게 대표적인 게 내가 해고를 당했다든지 권고사직을 당했다든지 또는 재가센터가 폐업을 했다든지 나는 계속 일을 하고 싶은데 일을 하지 못하는 사유가 발생했을 때 실업급여를 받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근로계약이 해지됐는데 기간이 끝났는데 내가 재계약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그건 원칙적으로 자발적 사직으로 봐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계약기간 만료로 실업급여 신청하러 가시면요, 고용센터에서 확인을 합니다.
음.
회사가 재계약 의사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확인을 해요.
음.
그래서 사용자는 재계약 의사가 있었는데 노동자가 재계약을 안 한 거다라고 하면 실업급여를 안 주고요.
음. 음.
사용자가 재계약 의사가 없었다는 게 확인이 돼야지만 실업급여를 줍니다.
네, 이거는 조금 선생님들이 명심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양보호사님들이 이런 시행규칙의 내용을 조금 더 잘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은데 실업급여 신청 시에 요양보호사님들이 이것만은 꼭 챙겨야 한다 이런 게 있을까요?
예, 지금 이제 시행규칙 말씀하신 게 원칙적으로는 비자발적인 이직인 경우에 실업급여를 주는데 예외적으로 시행규칙에서 스스로 관뒀어도 실업급여를 주는 사유들을 정하고 있어요. 이제 자료 화면에 지금 해당 조항이 나가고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임금 체불이 있었을 경우, 임금 체불이 있었을 경우에는 스스로 그만두셔도 실업급여를 받으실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많이 겪을 수 있는 문제죠. 어르신한테 뭐 성희롱이나 이런 걸 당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그만두셔도, 본인이 그만두셔도 실업급여를 받으실 수 있는 사유가 됩니다.
음, 음,
그 다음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제 또 요양보호사분들이 그 고령이시다 보니까 아파서 그만둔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예, 맞아요. 그거 많았어요.
예. 이제 아파서 그만두시는 경우에는요, 두 가지가 충족돼야 됩니다. 하나는 실제로 의사 소견서로 이 사람이 지금 신체 능력상 요양보호사 일을 하기 힘들다라는 게 확인이 돼야 되고요. 두 번째로 이 요양보호사를 다른 쉬운 일로 전환시켜 줄 수 없다라는 사업주 확인서, 이렇게 있을 때 실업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선생님들 요 시행규칙 잘 모르시겠다 이럴 때도 노조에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요. 아까 이제 센터가 이직 확인서를 써주지 않을 경우에 실업급여 신청을 하기가 어려워지잖아요. 이럴 땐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그건데, 많은 분들이 이제 착각하시는 게 실업급여를 마치 사용자의 호의에 의해서 사용자가 해주는 걸로 생각들을 하셔요.
맞아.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말씀하신 대로 실업급여 받으려면은 재가센터에서 이직 확인서를 받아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가센터가 이직 사유를 뭐 비자발적인 사직 이런 걸로 신고를 해줘야 됩니다.
음,
근데 이제 그거를 가지고서 이제 자기네들이 뭐 부당한 요구를 하거든요.
음, 맞아.
예.
퇴직.
실업급여를 받게 해줄 테니까 사직서를 쓰고 나가라.
음, 음,
퇴직금 좀 깎자 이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넘어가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지금 자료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고용보험법에 그런 해당 규정이 있습니다. 만약에 사용자가 이직 사유를 허위로 신고하거나, 그랬을 경우에 노동자가 직접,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직접 고용센터에 피보험 자격 확인 청구를 하시면은 고용센터에서 직권으로 조사를 해서 이 사람이 왜 그만두게 됐는지를 확인하고 잘못된 이직 사유는 정정해서 직권으로 처리를 해줍니다.
음, 음, 음,
그 제도가 있기 때문에 뭐 실업급여 받게 해줄 테니까 이런 내가 뭐 퇴직금 깎자라고 한다든지 이런 얘기를 한다면은 절대 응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음.
네.
네. 잘 아셨죠? 오늘도 귀에 쏙쏙 들어오는 설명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다음 편에는 뭘 공부해 볼까요?
저희 퇴직금 한번 꼼꼼히 샅샅이 한번 살펴보죠. 저희가 사실 일부에서 좀 했었던 주제인데 거기서 추가적으로 다뤄야 할 사항들이 많아요.
예. 음.
이게 또 일부 동영상 중에서 가장 관심이 많으셨다고 하니까 퇴직금을 한번 파헤쳐 보는 걸로요.
네. 좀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다음 편에서 저희 퇴직금의 모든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